많이 시청해 주세요. 부탁합니다. 이제 애기 아빠가 술로 살았어요. 술로 살고 하다 보니까 과일 장사도 해봤고 식혜 장사도 해봤고 여러 가지 일을 안 해본 게 없어요. 다 해봤어요. 다 해봤는데 어, 너무 힘들었어요. 솔직히 그때에 살아가는 세월이 지금 무속인 되는 시절보다 정말 더 힘들어서 그냥 어떤 데는 빨리 애들이 크는 과정이다 보니까 내 목숨은 내가 못 끊고 그냥 빨리빨리 세월 가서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하고 살다 보니 이제 의지할 곳이 없어 이 무속인이 되고 이 세월을 와보니까 정말로 일반 사람보다는 내가 무속인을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용왕방패장군이라는 명패는 저희가 처음에 신을 받았을 때 제가 신선생님이 있었어요. 처음, 처음부터 이제 혼자는 못 가기 때문에 신선생님이 있었는데 어, 사실은 금전으로 힘들었을 때니까 돈이 없어서 이제 저를 떨가놨어요. 이제 기도를 가거나 어디를 갈 때 이제 거기서 도저히 안 돼서 제가 혼자 나왔어요. 나와서 혼자서 할아버지한테 이제 하소연을 하면서 지금은 선생님도 없고 이 길로 가는데 맹목적으로 지금 아는 게 너무 없으니까 할아버지 어떻게 살아나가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내가 통곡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이제 할아버지가 야 이놈아 힘을 내라, 괜찮다 이랬는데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손님들한테 제가 굿을 할 줄은 몰라요. 그때는 처음이니까. 그리고 두드릴 줄도 모르고 막 빌 줄도 모르고 이런 상태에서 손님이 오긴 왔는데 이제 걱정이 되잖아요. 손님을 보는 부분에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랬는데 할아버지들이 이제 그 사람이 건강이 안 좋으면 빨리 가서 병원 가서 빨리 체크를 해봐라. 그러고 만약에 이제 이사를 갈라 하는데 이제 이사 때문에 그 집을 가도 될까 안 될까 물어보려고 오는 손님들이 있는 사람한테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방패법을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일 년을 방패로만 해서 손님을 봤어요. 천천히 손님을 보면서 이제 손님들이 많았지만 그때의 방패법을 보고 할아버지들이 다 돈이 있어서 굿을 하거나 뭐 두드리지는 솔직히 못 하잖아요. 임시로 이제 급한 불을 꺼주기 위해서 저희가 방패법이 있어요. 속옷을 안 좋은 걸 걷어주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취하기 시작하고부터는 이제 용왕방패장군이라고 제가 명판을 걸었습니다.
손님들을 이렇게 볼 때 되면 저희가 이제 사주를 이렇게 풀어가는 데에서 이제 그 집이 이제 상복을 입는 게 보일 때가 있어요. 검은 안개구름 같은 구름이 쫙 끼면서 사자들이 보여요. 사자들이 보이다 보니까 거기에 허주들이나 귀신의 조화로 그 집 가정에 이제 풍파가 많이 들어오는 집에는 저희가 일을 시작할 때 집에 귀신의 조화로 이렇게 술을 먹는다라든지 안 하던 말을 하는 부분이 있을 때, 그러니까 귀신의 제가 몸주신이 군웅장군이에요. 군웅장군이 되다 보니까 귀신 잡아내는 해병이다고 이제 손님들이 어 귀신 잡아내는 해병이다 이래갖고 지준 게 귀신 잡아내는 해병이에요.